1379번을 보면 0,A에서 저 원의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일 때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래. 자, 원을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 그리고 0,A에서라고 나와 있잖아, 그지? 이거는 근데 그림을 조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지금 중심이 얼마야? 0,1이지. 그리고 반지름은 얼마? 3이잖아. 그리고 지금 0,A라는 것도 Y축 위의 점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대충 Y축은 여기 가운데, 정확하게 가운데를 뚫고 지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0,1이니까 X축은 여기가 1이면 대충 이 정도 될라나? 이렇게? 여기가 X축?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그리고 반지름이 3이니까 1 <laughs> 좀 이상하지? 그지? 2, 3이지, 그지? 이렇게 1, 2, 3, 1, 2, 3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겠네. 맞지? 그럼 여기는 대충 얼마냐? 4가 되나? 이렇게 되겠지. 그럼 0,A라는 거는 <clears throat> 요 위쯤에 한 이 정도에 있다고 생각해 볼게. 여기가 0,A. 여기에서 그은 두 접선이래. 그러면 이렇게 하나 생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생겼겠지. 이렇게. 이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란 얘기지. 맞지? 이때 이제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라는 거는 당연히 이런 그림도 있지만 A가 어디 있을 수도 있어? 아래 있을 수도 있지, 그지? 밑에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 두 개를 더하라는 얘기인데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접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 그러면 중심에서 접점까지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당연히 여기도 수직이지. 맞지? 그리고 요것도 당연히 뭐야? 수직이지, 그지? 그림 좀 이상하긴 한데. 그럼 수직, 수직, 수직이니까 얘도 뭐야? 얘도 수직일 수밖에 없어. 에이, 그리고 요 길이 요 길이 같지? 반지름으로. 그치? 그럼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서 여기 전부 수직이야. 일단 전부 수직이라는 건 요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이라는 얘기야? 직사각형이라는 얘기지. 그런 상태에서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대. 그렇다는 얘기는 마름모 조건을 추가한 거니까 정사각형이라는 얘기지. 정사각형 이렇게. 네. 근데 요 반지름 얼마라고? 3이야. 그러면 요게 정사각형이 뭐야? 대각선이지. 정사각형에서. 맞지? 대각선이잖아. 그러면은 우리 1대 1대 루트 3 루트 2지.
3,
1대 1대 루트 2잖아. 그러니까 3, 3, 3 루트 2겠지.
루트
그치? 1대 1대 루트 2잖아. 근데 여기 이게 3이니까. 맞지? 그러니까 여기 3 루트 2란 얘기야. 맞지? 그럼 A 좌표는 뭐란 얘기야?
A 좌표는 1 플러스 3루트 2란 얘기지. 여기가 1이고 3루트 2만큼 올라갔으니까. 맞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은 당연히 요 밑에 것도 어때? 그림은 똑같을 거 아니야. 이 대칭일 거 아니야, 이게 그림이. 그지? 그러면은 여기에 찍히는 A 좌표도 당연히 뭐겠어? 1 마이너스 3루트 2겠지. 그지? 길이는 똑같이 3루트 2만큼 내려올 거 아니야. 1에서. 맞지? 아니야? 맞잖아. 그지? 응, 그치. 이거 두 개 더하라는 얘기야. 얼마야? 2겠지. 응. 그 다음에 81 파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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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나. 응. <clears throat> 자, 요 그림과 같이 두 원 두 개 있어. 요 두 개 동시에 접하는 접선을 긋고 접점을 각각 AB라 할 때 AB 길이가 루트 13이래. 양수 R값을 구하래. 그림을 조금 확대해보면 양수 R이 뭐냐? 뭐가 R이야? 이게 R이야? 이게 R이야? 누가 R이야? 얘? R이 누구야? 얘? 위에 거야? 아, 얘야? 얘가 R이야? 아, 오케이. 이 반지름. 자, 접점이 여기야. 접점까지 이렇게 이어주면 당연히 수직이지. 그리고 여기도 접점이 여기니까 이렇게 이어주면, 중심에서 이어주면 당연히 수직일 거고, 요 AB 길이가 얼마라고? 루트 13이란 얘기지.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서 <clears throat> 요 선을 좀 연장을 시켜서 쭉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 선분 AB와 평행하게 선을 이렇게 그었다고 생각해 볼게. 그럼 당연히 얘도 수직이지. 맞지? 이렇게 평행하게 갔으니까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아니야, 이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을 연장하자. 그지? 이쪽 연장하고 요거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자. 요게 더 낫겠다. 오케이. 예, 맞지? 그러면 여기도 수직이지. 여기. 맞지? 수직이고. 그 다음에 여기 중심에서 요 중심까지 선을 이렇게 이어주면 무슨 삼각형이 나와? 응, 직각삼각형 나오겠지. 요 길이가 R인 거고, 요 길이는 얼마야? 1이지, 그지? 요 반지름이 1이니까 얘랑 같을 거 아니야. 1 이렇게. 맞지? 그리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당연히 어때? 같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란 얘기야? 루트 13이란 얘기지. 그럼 무슨 고라스? 피타고라스 이용할 수 있지. 자, 얘 0,0이야. 여기는 마이너스 5,2라는 점이네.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할 수 있잖아. 얼마야? 계산하면?
루트 29인가? 이렇게 나오네. 맞지? 그러면 피타고라스 이용할 수 있지. 루트 29의 제곱은 29는 r 플러스 1의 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이거의 제곱이니까 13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지? 13 넘기면 얼마? 16. 16이 r 플러스 1의 제곱이야. 이거 뭐 전개하는 게 아니라 제곱해서 16 되는 거 찾아야지. 찾으면 되잖아. 뭐야? 4하고 마이너스 4가 있지. 자, 이때 r은 얼마? 3. 이때 r은 마이너스 5. 말이 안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놈이 답이겠지. 됐어? 그 다음에 8, 2. <clears throat> 자, 요 그림과 같이 두 원에 동시에 접하는 두 접선을 그어주고 접점을 A, B, C, D라고 한대. 네, 오케이. 자, 이때 선분 AB랑 CD의 길이를 차례대로 구하래. 이거 그냥 노가다네. 일단 지금 두 원의 그 중심 반지름을 저 상태에서 찾기는 힘드니까 다 각각 이제 표준형으로 좀 만들어주면 첫 번째 원의 표준형은 뭐야? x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5의 제곱이네, 그지? 32 넘기면 마이너스 32고 얘 16 더하기 25잖아. 얼마야 그러면? 41이지, 그지? 41에서 32 빼면 9 나오지, 9. 맞지? 그렇지. 오케이. 자, 중심 얼마? 4, 마이너스 5. 반지름은 3이지. 두 번째 원은 x 더하기 1 제곱에 y 더하기 2 제곱. 그 다음에 1 넘기면 마이너스 1이고 얘랑 없어지겠네, 그지? 그리고 2의 제곱이니까 4 나오지. 중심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반지름은 2가 되겠네. 맞지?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요거 그림을 좀 확대하자. 그러니까 선분 AB 같은 경우는 공통 외접선이고 CD는 공통 내접선인데 어찌됐건 우리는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되니까 대충 이렇게 그려볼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오케이. 요 선분 AB 요거를 찾아야지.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요 조그만 원의 중심에서 요 큰 원의 반지름에 수선을 요렇게 내려주면 요게 이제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야? 여기 직각삼각형이지, 그지? 직각삼각형. 그리고 요 반지름 길이가 얼마? 조그만 거니까 2겠지. 그리고 큰 게 3이었으니까 여기 얼마야? 1이겠지. 맞지? 그리고 여기는 두 중심 사이의 거리, 두 점 사이 거리 그냥 구하면 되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얼마야? 루트 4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25 더하기 여기서 여기 뺀 거 제곱이니까 9 나오나? 그럼 루트 34 나오네. 34. 그러면 요 길이 얼마란 얘기야? 루트 33이겠지. 34에서 1 빼면 되니까. 그래서 루트 33. 당연히 요 길이와 요 길이는 같으니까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33이라고 구할 수 있겠지. 루트 33. 오케이. 이렇게. 그래서 AB 찾았고, 그 다음에 CD를 좀 찾아보면 CD도 똑같이 생각을 하면 돼. 여기 일단 D가 여기 있고 C가 여기 있잖아. 그러면 중심, 원의 중심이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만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중심에서 아이고, D까지 접점까지 수직. 아이고, 뭐 이거. 여기 D라고 하자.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두 중심을 또 이어주면 이렇게 나오겠지. 맞아? 요렇게 가볼게. 여기 조그만 원의 중심에서 밑으로 그냥 지금 요거 어딨냐? 요 선분 CD 있지, 요거? 선분 CD와 평행하게 선을 밑으로 이렇게 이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연장선을 좀 더 그어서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게끔 만들면, 그러면 또 직각삼각형이 또 나오지, 이렇게. 요렇게. 오케이. 이렇게 나오겠네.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지? 그렇지, 그렇지. 자, 요 길이 얼마라고? 2. 얘 반지름이랑 똑같으니까. 그 다음 요 길이 얼마? 3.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는 이 길이 찾고 있는 거지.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또 같으니까. 맞지? 그리고 요 두 중심 사이 거리가 아까 얼마였지? 루트 34였지, 그지? 루트 34. 자, 그럼 요것도 피타고라스 이용하면은 선분 CD는 뭐야? 34에서 루트 34에서 5의 제곱 25를 빼주면 되잖아. 그지? 얼마야, 계산하면? 그치. 9니까 3 나오겠네. 그치? CD는 그래서 3이지. 됐지? 응. 응.